아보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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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양배추,
그건 뭐예요?
사과,
복숭아.
복숭아, 어머니도 병아, 복숭아,
그건 뭐예요?
안주,
우와. 지연이 이건 뭐예요?
브로콜리, 보다, 이거,
이건 뭐예요? 그건 뭐예요?
복숭아,
<laughs> 배.
배,
지연이 이건 뭐예요? 지연이.
나는,
<laughs> 마늘 말고.
아이고, 양파,
양파. 지연이 이건 뭐예요?
아부비바,
파프리카. 이건 뭐예요?
두박,
어?
오박,
아, 호박.
이것도 오박, 이것도 오박,
응. 이건 뭐예요?
노매, 맞지, 노매, 먹어봤지,
응? 아, 감자.
노매, 감자,
응, 지연이 좋아하는 감자.
노매 감자 먹었지.
이건 뭐예요?
나가,
사과.
이거는 사과,
이건 뭐예요?
마늘,
우와, 마늘.
양파,
<laughs> 이건 뭐예요?
양파,
<laughs> 무.
무, 무,
이건 뭐예요?
고추장,
고추장? <laughs> 고추.
고추, 고추, 고추랑, 고추,
이건 뭐예요? 어이? 그건 뭐예요, 전화?
당근,
우와. 이건 뭐예요?
바나나,
우와. 이건 뭐예요?
우박,
오, <laughs> 이건 뭐예요?
햇님,
오, 깻잎. 이건 뭐예요?
남해,
우와, 참.
하나도,
우와, 잘하네. 이건 뭐예요?
옥수수,
우와, 옥수수. 망고는 어렵겠다. 이건 뭐예요?
딸기,
우와, 지연이 좋아하는 딸기. 이건 뭐예요?
뭐예요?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주신 건 뭘까?
부부가,
석류.
공유,
이건 뭐예요?
뭐예요?
응, 지연이 반찬으로도 많이 먹는 건데.
먹은 건데,
응, 응. 뭘까요? 버섯. 버섯.
바닥,
<laughs> 이건 뭐예요?
모도,
포도. 이건 뭐예요?
우이,
<laughs> 오이. 지연이 좋아하는 오이. 이건 뭐예요?
아보카도,
<laughs> 아보카도.
이거는 사과,
어? 콩.
꽁, 똑똑똑똑똑똑,
떡, 떡, 떡. 이건 뭐예요?
콩나물,
콩나물.
뚜아지, 뚜아지, 연아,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그건 멜론.
멜론, 블루베리.
이건 뭐예요? 우와, 블루베리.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굴.
오, 귤.
아까 전에 먹었지.
이건 뭐예요?
당, 어두당,
<laughs> 체리.
예.
이건 뭐예요?
엄마 좋아요.
우와, 토마토. 이건 뭐예요?
하얘요, 감,
우와, 감.
감,
할아버지가 그것도 보내주셨다, 그치?
문에 두뒀다.
이건 뭐예요?
난두,
<laughs> 그건 배추.
배추,
응, 배추. 이건 뭐예요?
비비.
키위. 오, 잘하네, 지원이.
응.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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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이건 뭐예요?
다음에,
어? <laughs> 오렌지.
오렌지,
그 뭐야?
고구마,
우와, 고구마. 이거,
어머니가,
그 뭐예요? 파인애플. 어렵다, 그치? 이거는 뭐예요?
수박,
수박. 자, 어우, 잘했어요.
꽁꽁꽁,
박수. 지원이 박수. 지원이 박수. 박수.
응,
이거, 이거, 뭐, 이거, 이거 뭐예요?
응, 이거,
그 뭐예요?
블루베리.
<laughs> 지원아. 아유, 잘했어요. 박수. 지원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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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시크한 표정이. 지원이. <laughs> 빠빠이. 어이?